가는 길 바로 저기로 가면 될걸. 저기 산 밑에 뾰족한 지붕. 이렇게 높은 산은 처음입니다. 와, 여기 아유, 너무 꽉 막히게 지었네. 발만 안 빠지게 만들지. 아유, 금세 나무가 커서. 아유, 참 아저씨들도 여기 백로가 여기 살았는데 나무를 다 솎아 베는 바람에 우리 집 뒤로 소나무로 옮겼답니다. 길은 만들어 놓았는데 아무도 안 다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봅니다. 뒷산에 이제 벚꽃이 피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? 자산공원이랍니다. 오, 이렇게 멋진 나무들을 다 가두다니. 오. 동네 한 바퀴. 어쩌면 요런 집들을 하얗게 칠을 해서 창만 까맣게 한다든지 하면 굉장히 이쁠 것 같은데, 아, 참 아쉽네요.